꼬미, 잘 잤어? 꼬미야, 왜 짖었어 아침에? 꽁꽁, 우리 꼬미 장꾸러기 꼬미 일어나세요. 꼬미 일어나세요. 꼬미 일어나. 꼬미야, 꼬미. 야, 일어나. 이제 일어나는 시간이야. 일어나. 맘마 먹자. 꼬미 일어나. 꼬미야, 꼬미. 야, 일어나. 맘마 먹게 일어나. 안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가. 아이고 이뻐라. 잘 잤어 우리 꼬미. 아유 귀여워라. 꼬미야. 아이고 아픔다고. 야, 야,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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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토실 토실 토실. 꼬미야, 맘마 먹게 일어나. 야, 삐졌어? 김꼬미, 김꼬미 일어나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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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어나 꼬미야. 싫어? 응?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꼬미 눈, 꼬미 눈 좀 보여줘봐. 꼬미 구독 눌러주세요. 꼬미야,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래. 꼬미야, 안녕하세요. 그래. 구독, 우리 꼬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꼬미야, 인사해야지. 아침 인사. 어? 어른한테 인사하는 거예요. 꼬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봐 꼬미야. 우리 꼬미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래봐 꼬미. 김꼬미 일어나. 아침 새벽에 짖고 난리치더니 왜 안 일어나? 아이고 졸려요. 잘 거야? 잘 자라.